지금 여덟 시 사십칠 분인데 늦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부랴부랴 짐을 싸고 있어요. 큰일 났다. 이거 가져가 바로. 다 됐어. 삼 박 사 일 먼저 가는 줄 알겠어요. 아, 삼각대로 뭐 가져가지?
알람 시간.
내일 가져가겠어. 미리 넣었어야 되는데. 아, 힘들어. 아! 아! 왜 이렇게 짐 많은 거야? 다녀오겠습니다. 음, 복잡복잡. 주원이가 너무 오랜만에 봐서 깜짝. 그 명주로 간다. 음. 세상은 참 넓구만. 되게 한산하네. 확실히 경주가 큰 도시야. 되게 신기한 영화니네. 거꾸로 와서 다시 돌아가고. 하루 길을 몇 번이나 잘못 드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 오늘 예약했는데 혹시 짐만 혹시
집 막세요. 예약하면 네 시 되게 오시면 돼요.
네 시야? 법원, 법원까지 가야 합니다.
어. 이거 외국 같냐, 다?
그러니까 외국 같네. 어? 여긴 진짜 약간, 약간 터키도 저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어어어어.
어이, 용강국밥. 어? 용강국밥이 어디야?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있네.
우와, 여기 진짜 찐맛집 느낌이다.
어, 영업. 설마, 설마 브레이크 타임이니?
하실라 이거? 일어나?
아, 안 돼! 안 돼!
왜? 불 켜져 있는데 안에? 아, 준비 시간이다.
아니, 지금 준비 시간이다. 진짜. 야, <laughs> 망했다.
그러면
준비 시간 생각 못했네?
청안 식당 가볼래?
청아식당?
한정식.
청아 여기야. 청아 여긴데?
어, 괜찮겠지. 가보자.
그래. 모범, 모범 식당이래.
여기 들어 마사지. 응. 야, 모범식당, 야, 모범식당 좋지.
어, 여기도,
뭐?
여기도 시간이
그렇구나.
<laughs> 안 돼.
여기 아니면
어, 어, 지금 영업하세요? 아, 아.
맞다.
네.
사장님, 저희 한정식 두 개 주세요.
두 개.
족발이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
아, 진짜?
어.
족발.
어, 우와.
맛있겠다.
냄새가 나노?
맛있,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탄는 냄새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야. 오호. 아, 뜨거, 뜨, 뜨, 뜨. 아. 아우. 밥이 너무 먹고 싶었어.
여기 진짜 잘 되나 보다.
음, 아니, 어.
이렇게 어, 하는 거는
만 이천 원 이 정도면 맛있군요. 시래기를. 음. 계란찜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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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지? 두부 맛있다.
진짜 엄청 굳었네.
응.
음, 거의 다 먹었어.
음. 아주 맛있었습니다.
네. 말인가? 말이네.
음.
말이에요.
나 말띠인디 너도 말띠 아니야?
나, 나 말띠지? 오, 야, 너, 야, 이것도 예쁘다, 야.
야, 여기 유럽이야.
문더웰.
유럽. 여기 카페 되게 괜찮아.
월정 제과.
어.
저 안에 들어가면 마당 있대.
막, 아, 그래?
야, 너 마당 있대.
어, 좋은 정보를 주셨네.
<laughs>
어. 아, 여기가 가봐도 좋다.
이거 그냥 세워놓은 거 아니야? 아이.
전화해볼까, 일단? 이거 제일 예쁘네.
음.
터 사이즈로.
포스터 사이즈.
네.
어,
근데 전 텀, 텀블러보다는 프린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텀블러는 무거워.
만들면 되죠.
왜냐면 하기 간편하고 작고 이러니까.
네, 그 네이버에 어, 후기 좀
네. 아,
네,
리뷰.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남기겠습니다. 꼭 남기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성우들의 합창. 귀엽고요. 생각보다 엄청 크다. 경주다. 야, 나 여행 진짜 오랜만인 듯.
삶에 낭만이 없어. 우리, 우리, 우리.
그러니까. 에휴, 야, 이렇게 돈 벌어서 아파트도 못 사는데. 야, 씨, 야, 진짜 크다. 신라공원 정보센터. 지금 우리가 어디로 왔지?
음, 우리, 음.
아, 여기로 이렇게 왔대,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정교한데? 약간 집이, 집이 정겨지지 않아? 막 철근이.
그러게.
아, 난 그냥 흙만 들다 갖다 부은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어, 도구를 안 되겠네.
그러니까 쉽지 않은데? 어, 안에 이렇게 하는 거네? 와, 야, 이, 이만큼 이거 더 싸는 거 아니야?
왕, 왕.
개급. 야, 씨. 아니, 보도블럭도 무늬가 있더라고?
음, 맞아. 맞아.
응.
참 예뻐.
그러니까 신기해.
그러네. 옛날에 맞아. 이렇게 다 올라갔다며? 이렇게. 저기 사람 개 많아.
저 황리단길 아이가?
저기, 저기가 황리단길이야?
응.
여기 서울 아니야? <laugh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나도 그 성수기 오긴 했지만 요즘 경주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사람들이 호텔 값이 너무 올랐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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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마당 옆에.
홍대네, 홍대, 어.
야, 한국 사람들은 진짜 잘 놀러 다녀.
그러니까 다들 가지런해.
그러니까. 어? 야, 십원빵 저거 맛있다던데, 생각보다?
나 먹어봤어. 아, 저거 먹어봐? 나도 먹어.
이랑, 오. 치즈.
계좌 모르고.
치즈.
어, 주로 여기까지 왔어.
아, 생각보다는 그래도 약간 그거, 깡, 땅콩 그거.
근데 여긴 괜찮은데?
응.
반죽이 맛있네.
응. 사람 개 많아. <laughs> 지나가는 사람도 사람 왜 이렇게 많니? 그러니까 저희도 그게 궁금합니다.
이거 맞지?
엉망. 엉망. 어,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응. 응.
잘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물종는데 뭐 하는 데야?
다리. 예쁜 다리.
갈래? 배부르지 않아? 아유, 가깝네.
칠백 미터.
가자. 나 원해. 내 생각에 커피를 먹고 여기를 갔다가 저녁을 먹으면 될 것 같아.
응.
야시장에 픽업을 하든 뭘 먹으면 돼.
아, 그래. 그래.
어때? 나의 계획 어때?
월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때?
오. 멋있어. 이쪽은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전주보다는 막 이게 크지가 않네.
응.
상권이 막 길긴 긴데.
근데 전주 너무 상업 그거 같지 않아?
맞아. 이젠 좀 너무 그래.
되게 좋다.
괜찮은데?
어.
네. 야.
오.
감나무가 아주 예쁘구만. 감성이 아주 낭낭하구만. 나는 따뜻한 커피 마시자.
아, 아. 단 거 먹을까?
나눠 먹자. 따뜻한 커피, 아메리카노.
맛있는 거.
예쁜 카페. 사람이 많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나오잖아. <laughs> 패스트푸드잖아.
그러니까. 잠깐만, 그, 그거?
아, 김밥 저쪽 아니야?
김밥?
어? 김밥 뭐 사줘? 반반 두 줄이야.
파란. 야, 파란 아니야, 이건?
너 노래 참 많이 한다. 노래, 나 노래 잘 모르는 것 같아.
아, 아니다. 블랙 머시갱 노래다. 에스엠 아이돌이었어. 뭐뭐 블랙.
엠블랙밖에 몰라.
어. 엠블랙. <laughs> 우리 세대 맞네.
우엉김밥.
맛있겠다.
이제 맥, 맥주도 사고.
와인 먹을래?
너 와인 마시지도 못하잖아.
먹어, 먹어.
혼자 마시는 술은 맛없다고. 야, 저게 뭐냐?
졸바.
졸바?
카페 졸바.
졸바라니까 뭔가 이상한데?
그거, 그거 약간
그냥 빤데.
여기 사람 왜 이렇게 없냐?
그러니까 여기 조르바.
어, 졸바.
아, 그러네.
그렇게
난 바만 이거 가지고 졸바? <laughs> 되게 이상한데?
약간 욕 아니야, 욕?
그러니까 이상한데?
약간 어감이 유튜브.
<laughs> 어, 아, 어이, 신기하네. 이렇게 주네.
응.
아, 매운 우엉.
맛있겠다. 음, 우엉 맛있어.
아, 아니야, 그냥 먹을래. 괜찮아. 아,
없나 봐.
안 돼. 나 다시, 응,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양 개 많은데?
아, 짠.
양.
음, 이렇게 많냐? 나 양 아까 봤을 때, 어, 생각보다 적은데 했는데 많은데?
개 많은데?